네, 안녕하세요. BDJ 허브입니다. 오늘 허브가 찾아온 곳은 영종도에 위치한 정성바다낚시터예요. 정성바다낚시터인데 저번주 16일날 노지는 휴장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영업하는 곳은 미니터, 얼마 전에 낚시대회를 했던 미니터에서 우럭들이 방류가 돼서 우럭 얼굴 좀 보러 왔어요. 저녁하고 이제 밤하고 이제 낮 기온이 상당히 차이가 많아요. 그래서 고기들도 입질이 조금 예민한데 과연 오늘 우럭 얼굴 못 보고 갈 수도 있고 보고 갈 수도 있는데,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제가 이제 일 보다가 좀 와가지고 시간이 한 12시 한 40분 좀 넘었는데요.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네, 채비를 준비하고 지금 미끼는 미꾸라지 그냥 달았어요. 1시가 넘었네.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앞쪽에서. 오늘은 늦게도 왔고 한 우럭 얼굴이나 보면 다행이겠네. 입질이 왔어요. 입질이 살짝 왔어요. 하나, 둘, 셋. 히트. 히트. 아유, 오랜만에 왔네요. 오랜만에. 그렇지. 뜰채가 없어서 드랍봉을 할게요. 드랍봉. 그치. 아유, 씨알 좋은 우럭이 나왔네. 에, 옆조사님도 우럭 잡으셨어요. 아유, 오후 되니까 활성도가 조금 좋아지나 봐요. 아, 축하드립니다. 옆에 조사님 철수하시는데, 어우, 겁나게 많이 잡으셨네요. 네, 5시가 조금 넘었는데 해가 빨리 넘어가 가지고, 야간 채비로 변경을 했어요. 오늘은 중간에 있는, 야간에는 중간에 있는 어집 쪽을 한번 탐색해 볼게요. 어집 쪽을 살짝 살짝 어집 쪽으로 붙였는데 찌가 살살살살 움직여요. 지금 왼쪽으로 찌가 슬슬슬슬 움직이는데요. 좀 이따 채볼게요. 들어온 것 같아요. 하나, 둘, 아, 떠올랐어. 살짝 물고 가다가 뱉어버리네. 조금 더 기다려보고 또 한 번 더 들어오는 입질이 들어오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입질이 왔어요. 하나, 둘, 셋, 히트. 아우, 한 3m 정도에서 살짝 물고 가네. 예, 바닥에 붙어있던 녀석인가 봐요. 이 녀석. 아. 옆에 주간에 낚시하시는 조사님이 철수하면서 빙어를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빙어로 방금 전에 세 번째 어집에서 한 3m권에서 입질을 받았거든요. 다시 한번 그쪽을 공략해 보겠습니다. 있어요? 히트! 살살 끌고 오는데 탁 받아먹네. 뭐 얘는 사이즈가 좀 되나 본데요? 힘을 쓰는데? 묵직한데 뭐지? 묵직한데 어떤 녀석일까요? 우와, 개구러기! <laughs> 개구러기. 자연산 개우럭이 나온 것 같아요. 오! 우와! 으아!
뻔하셨네.
으아! 이거 몇 킬로짜리야?
이거 한 3.3kg는 안 되고 3kg 넘게, 3kg 되겠다.
2kg, 2kg 약간 나오겠다.
2kg 한 500 되겠다.
오, 사이즈가 내 신발 옆에다 놨는데, 예, 이렇게 얘 자연산 우럭을 정성에서 풀어놨는데, 아, 그 녀석이 나온 것 같아요. 우와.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히트! 히트! 아유, 또 깜빡하고 입질이 들어오네. 예, 맞자. 아, 우럭. 사이즈가 괜찮네. 으치. 예. 어휴, 사이즈들이 다 좋아요. 야, 반갑다. 입질이 또 살짝 들어왔어요. 히트! 어우, 애들이 입질이 너무 약어. 아, 입질이 너무 약아요, 입질이. 역시, 그래도 입질 해주는 것도 고맙죠, 지금. 우럭들이. 아, 이거는 그렇게 큰 녀석은 아닌데, 이 추운 겨울에 그래도 우럭 이렇게 손맛 볼 수 있는 게 참 좋죠.
살랑살랑 입질이 들어오는데요. 아, 물고 살살 끌고 가고 있어요. 물고 들어간다, 물고 들어간다. 하나, 둘, 셋, 히트! 어우, 아, 어렵게 바이트 받아냈네. 물고 살살 끌고 가고 있어요. 아, 참 힘듭니다. 힘들어. 한 마리 잡아내는 게. 아, 도대체 뭐 빙어를 몇 개를 먹은 거야? 빙어의 속에 그냥 막 다 나오네 그냥. 아, 어렵게 또 한 마리 했습니다. 네, 제가 지금 낚시하고 있는 데가 A13 방가로 앞인데요. A13 방가로 앞에 어집이 있어요. 잘 안 보이겠지만 어집 오른쪽에서 입질이 들어와요. 어집 오른쪽에서 수심은 2.5하고 3m 그 사이에서 살살 끌 때 살짝 입질이 들어왔어요. 어집으로 살살 살살. 하나, 둘, 셋, 히트! 으차. 아, 힘드네. 야, 힘들다. 이번에는 미꾸라지로 잡았습니다. 미꾸라지로. 예, 입질이 들어왔어요. 하나, 둘, 셋, 히트! 어휴, 히트! 아유.
아, 이 녀석도 그냥 미꾸라지 몰고 딱 나왔어요. 자, 시간도 늦었고 이제 또 <clears throat> 아침에 일을 해야 되니까 오늘 몇 수 정도 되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으짜, 으짜, 오늘 몇 수 정도 됐나? 사이즈 괜찮죠? 아, 오늘 많이, 어휴, 개우럭, 자연산 우럭도 잡았고 10여 수 한 것 같네요. 오늘 잡은 거 오늘 같이 낚시하셨던 분들한테 분양하고 철수하려고요. 네. 고기를 안 가져가서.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까 사장님 아까 건너편에 계셔가지고 요거는 여기 사장님 드릴 거거든요. 네, 요거 사장님 요거 있잖아요. 이거 자연산 이거 네 마리 가져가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이야, 이건 대박이다.
요거하고, 네. 그거 가져가시고, 네, 네 마리 넣으시고, 사장님 이제 하실 거니까 세 마리, 네, 큰 걸로 골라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또 소만 많이 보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사장님도 오세요. 고기. <laughs> 아, 사장님은 손만 많이 보셨으니까는 세 마리.
고맙습니다.
<laughs> 아이, 별 말씀. 네, 소문 많이 보시고요. 네. 네, 오늘 전체적으로 주간에서는 이제 이쪽이 이제 입구거든요. 입구고 이제 여기 지금 그림상에는 표시가 안 됐는데 어집이 하나, 둘, 셋, 네 군데가 있어요. 근데 주간에는 이쪽 앞라인, 이 앞라인에서 조과가 상당히 좋았고요. 제가 이제 지금 야간에 끝냈던 데는 여기 A15 방가로인데 요 앞에 어집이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어집인데 어집 오른편 쪽, 예, 오른편 쪽에서 오늘 제가 이제 전부 다 손맛을 좀 많이 봤고요. 야간 낚시 때는 지금 이제 한 3분 정도 계신데 이 B라인 이쪽 앞부분에서 좀 입질이 좀 활발하게 야간에 들어오더라고요. 수심은 한 2m에서 3m인데 갭이 되게 심해요. 대신에 중요한 거는 빙어든 미꾸라지든 쓰시더라도 항상 액션, 고패질을 부지런히 해주셔야 손맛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애들 폴딩돼서 떨어질 때 입질들을 하니까 그 부분만 잘 숙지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정성 미니 낚시터에서 낚시를 끝냈는데요. 오늘 중요한 거는 일단 겨울철에 일단 우럭 손맛을 볼 수 있다는 게 참 좋았던 거고, 제일 이제 빙어나 미꾸라지나 오늘 비율로 봤을 때는 한 빙어가 7, 미꾸라지 3 정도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고패질 액션을 부지런히 하시고 미끼도 좀 싱싱하게 약간 애들이 힘이 빠졌거나 죽었거나 그러면 빨리빨리 갈아 주셔가지고 손맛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부지런하게 액션을 주시는 게 오늘의 관건이었던 것 같습니다. 허브는 또 다음에 다른 낚시터에서 인사를 드릴 거고요. 제 영상이 오늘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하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